아들의 흥분? 활락? 어? 활락? 어? 다 <laughs> 치워. <박수. 웃음> 멋있다. <웃음> 저 크루즈 안에도 클럽이 있을 거예요. 제가 그냥 크로, 클럽이래요. 예, 예. 예 제일 가서 그냥 클럽이에요 밤에 저기 노는 거예요, 어머니. 풀장에서 파티하는 거예요. 우와! 예, 저게논 거야, 우리. 아하! 야, 수홍아 야! 수호와! 아이고야, 아이고야, 그래, 이 월드클럽돔이 세계에서 제일 큰 클럽이잖아. 어. 어. 아, 이게 그래? 주차한 거야, 얘한국에도 9월달에 와. 아, 이게? 어, 그때 가자. 안 걸리, 안 걸리. 떨어나봐. 아, 멋있다. 큽니다. 아어 오, 파티 하네, 지금, 풀파티. 야, 멋있다. 아, 멋있다. 아, 멋있다. 아 멋있게 찍어줬네. 어, 아, 내가 갈 거야. 되게 신날 것 같아, 재밌을 것 같아. 아, 재밌어요. 갑시다, 우리도. 갑시다, <laughs> 갑시다 우리도. <다. 웃음>

가자, 갑시다, 우리도. <laughs> 갑시다, <laughs> 갑시다 우리도. <더. 웃음>